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성경에는 다윗이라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나와요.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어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했어요. 시편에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한 시가 엄청 많이 나와요. 많은 부분은 다윗이 상황이 좋을 때 썼다기보다는 어려울 때 쓴 찬양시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을 누립니다. 이렇게 고백한 부분도 있고요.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세요. 이렇게 간절히 고백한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그분만이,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나의 바위이시며 나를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또 나의 성벽이 되시고 내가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고백한 시편도 나와요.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 않게 된다고 그는 삶을 통해서 체험하고 또 고백해요. 우리도 하루하루 살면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늘 기뻐하고 찬양하며 믿음이 굳건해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이 하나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오늘 삼월 이십구일 수요일 우리 아동부 말씀으로 굿모닝, 말씀으로 굿나잇 시간을 시작할게요. 먼저 준비물을 챙겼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책자와 성경책, 그리고 연필이나 펜을 다 준비한 친구들은 계속해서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에요. 신약성경 백육십구 쪽에 있어요. 시간이 필요한 친구는 잠시 영상을 정지해 놨다가 다 찾은 후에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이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 좀 긴 말씀인데 잘 읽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집중해서 다시 한 번 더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사 절부터 다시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시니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예, 잘 읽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오늘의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의 어디를 씻겨주셨나요? 예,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의 어디를 씻겨주셨나요? 예, 정답은 발이지요. 발을 씻겨주셨어요. 예수님은 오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지요. 그 당시에는 종이 주인의 발을 씻겨주거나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위해 씻겨주는 게 당연한 문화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반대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낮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어요. 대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자들을 사랑하시고 대접해 주셨지요. 섬겨 주셨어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이 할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지 말고 작은 섬김을 실천하는, 남이나 이웃에게 실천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 오늘의 실천을 한번 봅시다. 오늘의 실천은 가족, 뭐 부모님이나 뭐 형이나 뭐 누나나 뭐 동생이 있겠죠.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해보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뭐 말로 해도 되고 또 작은 행동과 실천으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가족에게 사랑을 표현해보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마치는 기도하고 오늘 말씀으로 굿모닝, 말씀으로 굿나잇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낮아지시고 섬겨주시며 본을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대접을 받으려고만 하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는 삶이 아니라 남을 섬길 수 있는, 남에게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친구들과 친구들의 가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이웃에게 전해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